보이지. 이거 접선이니까 얘 구십 도죠. 여기 구십 도지. 얘가 알파고 구십 도, 구십 도고 얘랑 이거 각이랑 알파랑 더하면 백팔십 도잖아. 그럼 여기서 요 직선이 백팔십 도니까 이 각이 알파잖아. 맞죠? 탄젠트 알파는 여기 이 기울기 일인 거, 기울기 일이니까 사분의 파이겠지만 이게 어, X축이랑 이루는 각을 세타원이라고 하고 얘가 X축이랑 이루는 각 세타투라고 하면 탄젠트 세타원이 일인 거고 탄젠트 세타투가 삼분의 일인 거고 그 사이 각이 알파인 거잖아. 그러면 답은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의 세타원 빼기 세타투 맞죠? 그러면 엠원 일 빼기 삼분의 일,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이분의 일 되겠네요.